야, 너가 그러니 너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? 그리고 너야, 너 이렇게 성적돼가지고 엄마 창피해서 어떡하냐. 그 말이에요. 소소한 일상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story mom입니다. 아이들에게 엄마들마다 못하는 것도 있지만 잘하는 거 다 있거든요. 어떤 엄마들은 요리를 아주 아이들에게 정성껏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말을 예쁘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아이들 교육 같은 거 많이 신경 써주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좀 말을 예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게 다 다르죠. 저 요리도 잘 못하고요. 그리고 아이들 센스 있게 입히는 것도 되게 못해요. 그리고 교육도 사실 <laughs> 잘 신경 쓰고 챙기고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말을 조금 예쁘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근데 아이가 최근에 제가 좀 수면 시간이 좀 줄어서 그런지 머리숱이 좀 적어졌던 부위가 있었어요. 그래서 나름대로는 약간 스트레스긴 했지만 또 아이에게는 이제 남편에게도 우리는 약간 그런 거를 좀 유머러스하게 넘기는 그런 가족 분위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우리 아들한테 우리 조이야 막 그러면서 <laughs> 둘째한테 아, 엄마가 여기 머리숱 많이 없냐? 막 이렇게 물어보면서 그러니까 아이가 엄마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엄마가 머리숱 많이 없어져가지고 막 대머리처럼 돼서 아들 그 학교 <laughs> 하교 시간에 안녕 조이야 이러면서 친한 척하면 어떨 것 같아? 그랬어요. 약간 유머러스하게 말했는데 아이가 그거를 좀 걱정을 해주면서 저를 이렇게 물끄러미 쳐다보더라고요. 그러더니 하는 말이 좀 그때 약간 감동받아서 속으로는 좀 울었어요. 감동받아서 엄마, 나는 엄마가 괜찮으면 나는 괜찮아. 엄마가 어떤 모습이어도 엄마가 괜찮으면 나는 괜찮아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약간 울컥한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감동이 좀 됐었거든요. 근데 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그 말을 되게 많이 해줬더라고요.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아이가 성적이 못 나왔거나 그리고 뭔가 좀 창피한 그런 순간에 있었을 때 아이들이 그럴 때 사실은 우리는 이제 좀 쉽게 야, 너가 그러니 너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? 그리고 너야, 너 이렇게 성적돼가지고 엄마 창피해서 어떡하냐. 그 말이 이렇게 무심결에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제가 그 부분을 굉장히 조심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리 은연중에라도 나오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했었고, 그리고 아이한테도 아, 엄마는 너가 괜찮으면 엄마는 하나도 안 창피하고 엄마는 괜찮아. 우리 아들이 괜찮다는데 엄마가 뭘? 이러면서 좀 위로해주는 그런 말들을 제가 좀 했었어요. 근데 아이가 어느 날은 나한테 그걸 되돌려준 거잖아요. 그래서 너무, 너무 그때 순간 너무 행복하고 또, 아, 그래. 작은 노력이어도 아이들에게 그게 전달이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. 그리고 자랑한 김에 한 가지 더, 제가 영상 준비하면서 솔직하게 담아야 되잖아요.
그래서 내가 되게 사랑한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 근데 그게 뭐 어떤 순간에 한다기보다는 그냥 학교 돌아왔을 때, 학교 갈 때, 그리고 어느 날 <laughs> 그냥 밥 먹다가 딱 마주쳤을 때, 그때 제가 뭐 조이야 사랑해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. 근데 약간 입에 붙을 정도로 많이 하는데 어느 날은 막 그걸 내가 얼마나 많이 하지? 하고 세어봤더니 정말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그게 진짜 진심이기도 하고. 근데 엄마들도 당연히 물론 아이가 말 안 들을 때는 그때 밉죠. 근데 그냥 볼 때 자식이기 때문에 너무 사랑스럽게 보일 때가 되게 많잖아요. 근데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. 은연 중에 할 거예요. 근데 저는 그때마다 그거를 많이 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그러니까 아이들도 그게 자연스럽게 지금도 제가 이제 조금 전에 아이가 학교 갔다 왔거든요. 우리 뭐 예를 들면은 우리 라온이 <laughs> 라온이 학교 갔다 왔어. 사랑해. 그러면 엄마 나도 사랑해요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십몇 년 동안 그렇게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거 진짜 못하는데 <laughs> 근데 말을 한마디 할 때 저도 물론 실수해서 아차 싶어서 되게 사과하고 너무 후회하고 막 그런 적도 있지만 많은 부분은 말 한마디를 내뱉더라도 특히나 아이들한테 내뱉을 때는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그 아이가 어떻게 그것을 저 받아들일지 아이의 그런 생각으로 받아들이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무심코 툭 뱉은 말도 아이들에게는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. 그래서 그 생각이 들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 형제 간에 비교하는 말을 하지 않는 것. 저는 그거를 굉장히 신경을 썼어요. 그래서 하다못해 이제 선생님들하고 뭐 상담할 때도 그 얘기를 항상 했고 또 학원에 보낼 때도 예를 들면은 같이 안 보내는 거, 같은 <laughs> 학원에 안 보내는 거, 그것도 했는데 나중에는 같은 학원에 다니게 됐을 때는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. 우리 큰아이랑 둘째 아이는 굉장히 성향도 다르고 또 잘하는 게 되게 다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저도 그렇지만 뭐 누구는 이렇게 잘하니까 너도 잘해야지 이런 얘기를 아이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 그거 조금만 조심해 주세요 라고 제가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린 적도 있었고 저도 항상 그거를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사실은 제가 칭찬을 셋이 있을 때 한 명을 칭찬하는 건 조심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그 아이랑 둘이 있을 때 칭찬을 보통 하고요. 그리고 누가 있는 것 같으면, 우리 다른 아이가 있는 것 같으면 조금 작게 또는 조금 이만큼 칭찬할 걸 조금만 <laughs> 칭찬한다든지 그렇게 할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아이들이 굉장히 그 부분을 많이 의식을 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형제간에도 그 부분을 엄마가 조심하는 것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언니 story mom이었습니다.